킹사이다가 주부 여러분께 희소식을 드립니다. 새로 나온 1.5리터 PET병. 네, 벌써 인기가 대단하군요.
네, 가벼워서 좋아요. 한 병에 9잔이나 나와서 참 실속 있어요.
밀폐시키는 마개라 남으면 두었다 마실 수 있어서 참 편리해요.
이렇게 놀러 나올 땐 정말 좋아요. 짜릿한 맛도 그만이고요.
한번 사보세요. 틀림없이 만족하실 겁니다. 가볍고 편리하고 실속 있는 킹사이다 1.5리터 PET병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취업하셨다며요?
<laughs>
어디 취업하셨어요?
아, 저 청담동에 되게 멋있는 회사에 왔어요. 브로큰 브레인이라고요. 브록들이 가고 싶어하는 회사인데 거기 들어가게 되었어요.
거기서 뭐 하세요?
저도 모르겠어요. 그냥 뭐 왔는데 어쩌다 보니까 일을 하게 됐거든요. 앞으로 되게 잘 될 것 같아요.
거기서 뭐 맡은 직함은 뭐예요?
저 이사할 때 와가지고 이사라고 하더라고요. 예, 그래서 나중에 또 이사 갈 때 또 이사는 안 되겠지만 일단은 뭐 이사라고 하더라고요.
이 회사는 그럼 왜 오신 거예요, 갑자기?
아, 여기 염동균 작가라고요. 그 VR 아티스트 하는 그 작가가 있는데요. 되게 잘생겼거든요. 그래갖고 왠지 옆에 있으면 되게 묻어가기 되게 좋을 것 같아갖고요. 그래갖고 일단 그 사람 보고 왔는데요. 그 VR로 막 그림 그리고 이러면 되게 멋있거든요. 그래서 저도 같이 있으면 멋있어 보일까봐 그래서 들어왔어요.
뭐 VR이 뭐 하는지 아세요?
보람이죠. 예. V, 보, R, 람, 보람. 되게 보람차게 이사하라 해서 뭐, 예. 뭐, 앞으로 알아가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. 그 VR이라는 것이 앞으로 미래 직업이잖아요. 그러니까 저도 미래 세계에 왔으니까, 예, 이제 그래서 많은 걸 배우고 갈 거예요.
앞으로 그럼 뭐 어떤 각오로 일하실 거예요?
뭐 죽을 각오로 하면 뭐 안 되는 게 없다고 하는데 저는 죽기 싫거든요. 예. 앞으로 그 BBTV라고요. 그 브로큰 브레인 TV를 제가 만들 거거든요. 그럼 거기 이제 구독자들이 한 10명, 20명, 100명 이렇게 찾아보면은 또 유튜브로 수익이 또 날 거예요. 그러면은 돈 많이 벌어갖고 BBTV에 유튜브 스타들 만들고 또 염동균 작가를 또 유튜브 스타 만들어갖고요. 같이 다닐 거예요. 왜냐면 같이 다니면 되게 멋있어서 저도 묻어갈 수 있거든요. 예.
BBTV 계획은 있어요?
아, 저는 앞으로 그 컨텐츠를 많이 만들 건데요. 일단은 채널을 처음 만들 때 가장 해야 되는 건 바로 비전 수립이에요. 비전 수립이 뭐냐면 앞으로 채널을 어떻게 운영할지, 그리고 또 어떤 사람들이 나와서 뭘 보여줄지 할 건데, 그 염동균 작가가 그림을 되게 잘 그리거든요. 그래갖고 일단은 뭐 그림 그리는 거 옆에서 막 찍고 뭐 만들고 보고 올릴 거고요. 또 거기 또 다른 직원들도 되게 멋있는 사람들이 많아요. 그 대표님은 또 MC를 되게 하고 싶어 해갖고 그 유재석 브로마이드 같은 거 맨날 보면서 타도 이렇게 하시는데 뭐 그런 것도 좀 찍을 거고요. 아무튼 여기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. 한 8명 정도 되는데 모든 사람들 이렇게 다 이렇게 뭐 하는지 다 모르니까 제가 뭐 하는지를 알아가면서 BBTV 찍을 거거든요. 그러니까 구독 많이 하시고, 예, 앞으로 제가 되게 멋있는 거 많이 만들 거예요.
이 캐릭터는 언제까지 하실 생각이세요?
아, 이제 브로큰브레인 왔으니까 이 캐릭터 이제 오늘로서 이제 끝을 내야 될 것 같거든요. 왜냐면은 그 대표님이나 그 염동균 작가님이 멋있는 거 되게 좋아해갖고 저도 지금 인터뷰할 때 이렇게 멋있는 거 들고 다니고, 그리고 또 이렇게 머리 스타일도 이렇게 멋있게 했거든요. 그러니까 앞으로 서울 사투리는 가끔 할 거고요. 이제 멋있는 말투에다가 멋있는 폼 잡고 다닐 거거든요. 그러니까 아마 오늘 영상이 서울 사투리 당분간 좀 못 보실 거예요. 전 다시 이제 미래로 갈 거거든요.
마지막으로 여기 대표님께 한마디 좀 부탁드립니다.
대표님, 제가 그 이사할 때 와서 이사 주신 거 되게 고맙고요. 제가 이 회사 왔으니까 앞으로 그 유튜브 스타 많이 만들어갖고요. 이 회사가 되게 잘 먹고 잘 살고 우리 모두가 되게 행복해질 수 있도록 제가 노력 많이 할 거거든요. 예, 그러니까 자르지 마시고요. 제가 그 주변에다가 많이 이렇게 소개해갖고 우리 브로큰브레인 그 VR인지 보람인지 해갖고 많이 알릴 거거든요. 그러니까 자르지 마세요. 열심히 개처럼 일할 거거든요. 예. BBTV 꼭 시청, 구독해주세요. 예. 회사 옮기셨다면서요?
네.
왜 옮기셨어요?
그냥 우키 형 따라하는데요.
이유가 있을 텐데.
그냥 우키 형 따라하는데요.
브로큰브레인이라고 되게 핫한 회사인지 알고 오신 거예요?
그냥 우키 형 따라왔어요.
염동균 작가가 작업하시는 것들 이렇게 많이 봤을 텐데
그냥 우키 형 따라왔어요.
뭐 앞으로 계획은 어떤 게 있나요?
그냥 우키 형 따라왔어요.
어떤 게 좋아요?
그냥 따라다녀요.
죽으라면 죽어요?
아, 그거는 좀 아닌 것 같고 생각을 해볼게요.